지난 영상을 촬영한 시점으로부터 사 주 지났습니다. 사실 이게 그 뭐랄까, 그러니까 영상 만들어내는 소재잖아요. 술을 만들었고 그걸 증류를 하면 또 업로드할 건덕지가 된다 인 것도 있는데, 근데 또 그 증류하는 게 또 무지하게 재밌다 보니까 거의 뭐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심각한 자가증류 중독증입니다. 에? 웃기는 소리. 실제 보리 갈아서 증류하는 거 보면 얘기가 다를. 색깔 어때 보입니까? 꽤 진하죠? 뭐 꽤나 수준이 아니라 색깔이 아주 그냥 미쳤다 싶은 정도인데, 이거 이게 얼만큼이나 묵힌 건지를 <coughs> 어우, 이거 도수가 얼마 안 되는데 코를 꽤 세게 때리네요. 이게 봐요, 사십오 도면 뭐 얼마 안 되는 알코올 도수인 거지 않습니까? 일단 이게 뭐냐면, 무슨 술인지 가볍게 요약을 하자면 딸깍 주스에다가 대충 효모 때려 넣어서 만들어낸 술을 증류해서 병에 잘 옮겨 담아가지고 참나무 장작 작게 썰어서 태워낸 거를 담궈 놓으면 사 주가 지나서 맛과 향이 변화된 갈색술 완성. 오크통에다 채워놓고 오래 기다리는 인고의 시간이 아니라 그저 오크스틱 딸깍인 거겠습니다. 색깔이 미쳤지 않습니까 이거? 꼴랑 사 주 만에 이런 색깔이라니. 물론 뭐 색깔이 진한 게 전부가 아니라 향과 맛이 본체이긴 합니다. 뭐 색깔만 진하면 뭐야. 일단은 휘발성의 향이 그게 엄청 세요. 거기에 플러스 나무향, 탄나무 냄새도 진하고 약간 달달 달큰 그런 태운 설탕 냄새, 그러면 또 카라멜인 거겠네요. 근데 되게 여러 가지로 여러 종류의 향이 진한데 별로 이게 안 먹고 싶어지는 향인데, 약간 이게 나무 빤내 같달까? 음. 과일스러움이 전무해요. 없죠. 없는 게 당연하죠. 애초에 이게 매실 음료수로 만든 걸 증류해서 숙성한 거니까요. 여기에서 과일맛, 매실맛 이런 걸 찾는 것도 양심이 없는 거다, 그죠? 되게 좀 향이 안 열려 있는 느낌인데요. 이거 아까 향만 맡아서 코에 닿던 거랑 지금 입에 닿는 거랑 향이랑 맛이랑 느껴지는 게 엄청 꽉 뭉쳐진 그 한 덩어리 느낌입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물을 살짝 조금, 이러면 한 사십삼 도, 일 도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음. 단내는 좀 줄고 탄내는 좀 늘고, 또 아까는 온데간데 없던 그 과일 맛이 약간 쪽 튀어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, 되게 떫어요. 떫은 맛이 아주 그냥 그 나무 떫은 맛, 그게 너무 too much하다고 너무 세다고 느껴지는데, 지난번에 넣었던 거랑은 그 참나무 토막의 크기가 그게 다르긴 하죠. 그때 그 미드 증류했던 거에다가 넣은 이거는 삼십 센티미터 길이의 참나무 장자 한 덩어리 그 표면을 깎아서 그대로 반절 한 이 등분 해놓은 사이즈였는데, 요번에 넣은 거는 술 대비 태운 참나무가 더 많았다 라고 봐야겠습니다. 근데 이게 그래서 그런가 색깔이 변하는 속도가 이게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. 색이 변하는 게, 그러니까 숙성이 되는 게, 참나무의 맛을 먹는 게, 태운 참나무의 알코올을 스며들고 머금었다가 뱉어나오는 것과 동시에 그 미세한 증발로 인해서 맛과 향이 덧입혀지는 거, 그 숙성이 되는 속도가 있지 않습니까? 야, 이거 봐봐요. 이게 술을 넣고 나서 딱 하루 이십사 시간이 지난 이후의 색깔입니다. 어, 늦네. 그래, 늦네. 저번에 왕따시만한 거 넣었으면 느리지 역시 라고 생각했는데 사흘 지나니까 이만큼. 아니 여기서 이틀 지났다고 벌써 이래 왜?
이게 아직 에어컨을 틀기 이전 유월에 언젠가이니까 그렇게 또 뭐 제가 사는 옥탑방의 온도가 높지 않을 때거든요. 거기서 또 일주일 간격을 두면 요렇게. 어, 이게 왜일까? 그러니까 술이 들어간 양이 적으니까 술에 오크스틱을 넣은 게 아니라 오크스틱에 술을 넣은 수준이라서 그래서 이만큼 진한 색깔이 뽑아지는 건가 싶긴 합니다. 지금 그나마 물 몇 방울 조금 넣어서 향을 열었고 계속 뭐 휘휘 돌리고 swirling도 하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데펴서 좀 향을 열어보려고 하는데 그렇게 또 막 극적으로 변화되는 게 없어서 어허. 보통 그런 거 있죠. 왜 사다 마시는 갈색술, 그러니까 돈 주고 사온 어떤 위스키나 럼이나 뭐건 간에 도수가 높아서 꽉 뭉쳐있는 향을 연다고 물을 넣는 경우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해도 지금 마냥 이렇게 소용이 없어 버리면 그건 약간 포텐셜이 없는, 열릴 만한 게 뭐 또 없는, 그러니까 뭉쳐있을 때의 잠재력이 없다, 없는 잠재력을 풀어 일으킬 수가 없으니까 저는 그게 맛대가리 없는 술이라고 치거든요. 저는. 그러니까 제가 그렇다는 거예요, 제가. 근데 하, 이놈이 아이씨, 나는 사 주 동안 대체 뭘 한 걸까. 에이. 그러면 만들어 봅시다, 하이볼. 일단 뭐 탄산 넣어서 확 풀어버리면 또 뭐라도 있지 않겠습니까? 레몬 껍질 하나 준비했으면 좋았는데 아쉽게도 없어버리고, 음, 향이 좀 풀어져서 나오긴 해요. 근데 그게 막 그렇게 긍정적으로 또 다가오진 않아요. 음, 약간의 짭짤함이라고 받아들여지는 감칠맛이 확 떠오르는데 그게 또 그렇게 막 강하고 세다는 또 아니고, 음, 나무향, 그 탄나무 냄새만 한가득이라 다른 향을 뭐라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. 뭔가 그 가죽 제품에다가 코대고 킁킁거릴 때의 향도 이제야 좀 느껴지네요. 그러니까 좋게 표현하자면 짙은 우디함 가득한 청량함이겠고요. 나쁘게 표현하자면 발로 밟아서 짓이겨진 그 타다 남은 나무 장작인데, 그게 약간 그 전투화로 그냥 막 뚜디 밟은 건데, 이게 또 최근에 그 신형 전투화가 아니라 세정도 군번이어야 아실만한 그 옛날 고리적의 그 봉합식 전투화로 두드려 밟으면 막 그냥 탄산수를 더 넣어서 더 희석해서 향을 더 풀어봐야겠습니다. 음, 요거 과일이다 싶은 맛이 이제 조금 혀에 닿는데, 이거 약간 그 꼬냑 하이볼? 그게 약간 요런 느낌적인 느낌이. 근데 그 꼬냑이 왜 유령 꼬냑 있죠? 오 대 꼬냑이라고 불리는 걔네들이나 뭐 그거에 근접한 가격대의 그런 꼬냑 말고, 그 꼬냑에서 나는 맛이 아니라 왜 범선 모양? 에펠탑 모양? 그런 왜 유령 꼬냑, 그 원산지를 알 수 없는 값싼 싸구려 유령 브랜드로 만들어진 하이볼을 마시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.
그럼 그 전에 거 브랜드인 척 위스키인 척 하기 전에 거는 어떤지를 맛을 한번 봐야죠. 야, 놀랍게도 향이 강렬합니다. 지금 약간 코에 닿는 거 중에 가장 센 게 뭔가 잼 같은 그런 단내가 되게 먼저 세게 오고요. 거기에 좀 더 약간 과일인가 싶은 거에 집중을 하면은 또 뭔가 그 썩은 과일, 약간 상에서 버리기 직전의 과일 같은 약간 그 시큼달달한 뭐 그런, 음, 이게 낫다. 어, 이게 더 나아요. 맛이 단순해진 게 오히려 좋아. 이게 낫네요. 아, 진짜 사 주 동안 뭘 한 건가 싶게끔 지금 이게, 음, 차라리 이 스피릿의 맛이, 오드비의 맛이 차라리 낫네요. 그렇다고 이게 막 우와 대박 너무 맛있다 이런 건 또 아니고요. 다짜고짜 태워버린 그 나무 조각의 맛에 가려져 있던 게, 숨겨져 있던 게 이게 더 좋네요, 저한테. 전투화로 밟아 부셔뜨린 그게 없어서 차라리 조금 더 낫다라는 표현입니다. 이거는 백포도 농축액을 희석해서 샤인머스켓 음료라고 이름 붙어있는 걸 사다가 거기다가 설탕을 때려넣고 또 효모를 넣고 알코올을 만들어내가지고 그걸 증류해서 알코올을 빡 압축을 해서 사십구 도의 도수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걸 참나무 조각의 표면을 잘 태운 거에다가 부어놓고 사 주 후, 그저께 마셨던 초록매실로 만든 것보다 이게 도수가 조금 높은 게 증류를 더 일찍 끊어서 그래요. 더 낮은 도수의 알코올이 담기기 전에 더 먼저 커트해버린 거죠. 얘는 사실 그 증류하기 이전의 거, 그러니까 도수 구 도짜리일 때 그때 마시면서 되게 즐거웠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기대가 되게 잔뜩인데, 일단 휘발성의 향, 뭐 휘발유나 신너, 뭐 라이터 기름 뭐 그런 냄새 있고, 그 뒤로 뭐 살짝의 단내, 살짝의 꼬순내, 요거 약간 맡아본 향인데 뭔가 이런 색깔의 럼에서 맡아봤던 그런 향이에요. 그 왜 트로피컬한 뭐 과일 향내 라는 인풋입니다. 음, 음, 어, 야, 이거 <laughs> 이거 아주 놀랍게도 향에 비해서 맛이 아주 형편이 없네요. 뭐 맛이 이래. 이거 좀 <laughs> 맛대가리가 없어요. 이거 금방 막 콧구멍을 때리던 향은 마음에 들었는데 혓바닥에 닿는 맛은 그닥 막 뭐가 없네요. 혓바닥에 딱 닿으면 맛이 단계별로 쫙 하고 나오면 좋을 텐데 그냥 나무 탄내 빡! 뭐 이만큼 났네, 이만큼 약간 과일 맛, 음, 좀 좋다 싶은 맛이 혀에 닿았다 싶으면 금방 홀롤롤로 날아가 버려서 그냥 사라지고 없어요. 이거 되게 흔한 표현으로 피니시가 짧다, 아주 몹시 매우 굉장히 짧다. 좋은 거를 찾자면은 그 flavor가, 그 층이 혓바닥 딱 때리자마자부터 꿀꺽 넘긴 이후 그 다음에 입속 체온에 날아가는 그 단계별로 다가오는 순서가 되게 빠르니까 그냥 막 바바바박 치고 빠져버리니까 향에 오롯이 집중하게 되는데 향은 좋아요. 음, 오키한 나무 탄내에다가 베리류의 과일향 조금, 아무튼 그 이름 모를 뭔가 베리가 음, 오디 열매? 뭐 그런 느낌? 향이 그럴듯했던 것 대비 입에 닿는 맛은 그닥이라는 게 좀 향 one tool? 색깔 되게 예쁘게 뽑혔고 도수 나쁘지 않게 나왔고, 참나무 자국 태워 넣어서 써먹은 이 치트키들이 지금까지 좀 실패가 없어 왔던 거에 비해서는 요거는 되게 좀 별로네요. 근데 색깔 대비 향 대비 다가오는 맛이 얕아요. 이게 기대가 크면 또 실망이 크다고 제가 기대를 너무 했나봐요. 이거 역시 뭐 이것도 탄나무 냄새 빠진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서. 어우 아우 <laughs> 참나 진짜.
<laughs> 아, 이게 설탕을 너무 많이 때려 넣었었나 봐요. 가당을 꽤 많이 한 작업이었단 말이죠. 발효 스타트 할 때 당도가 곧 알코올 도수니까 더 높은 도수를 만들 수 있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냅다 설탕을 들이부었었지 않습니까? 술 사다 마시기 빡센 핀란드 그 가정집에서 몰래 설탕으로 만들어 마시던 밀주, 그 외에 킬류가 이렇지 않을까 하는 뭐 느낌적인 느낌. 재료가 바뀌어서 대충 때워 만드는 싼맛, 그런 싸구려 맛이라고 받아들여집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얘가 더더욱이나 럼 같다라고 또 느껴져요. 그 외에 럼의 저렴저렴한 그런 거 있죠. 아니, 이게 럼 같으면 안 되지. 사탕수수에서 뽑아낸 당밀로 빚어낸 귀한 술이 럼인데 말이야. 어디 설탕 들이부어서 만든 술에다가 지금 어? 아니 뭐 쉽게 가도 육수 안 뽑아도 그런 맛 낼 수 있죠 왜. 이 럼 같다라는 표현에 끄덕끄덕 하셨던 분들 말고 그 옆에 분, 럼 같다는 게 도대체 뭔 소리요 하는 사람한테 조금 빠르게 설명드리자면, 제가 그 럼을 마시고 나서 끄덕 요게 럼이지 럼답네 하는 경우들이 보통 막 휘발유, 신나, 등유 막 그런 불 붙이면 난리 나는 뭐 그런 냄새가 느껴질 때입니다. 또 다른 경우는 맛이 쌀 때, 싸구려 맛이 날 때, 어 이거 이대로 두어 잔 하나 더 마시면 내일 큰일 날 수도 있겠다, 다음날에 숙취가 크게 걱정이 되는 맛, 그거 있죠. 저는 그거를 럼 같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게 여기도 이래서요. 어우, 야, 이 니가 럼이면 안 되는데 왜 니가 지금 여기서, 아우. 일단 아무리 맛대가리 없는 럼이라고 해도 어떤 술이 되었건 멱살 잡고 살려낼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? 콜라는 그냥 본인 좋아하는 걸로 맞춰 넣으셔야겠고. 음 이제 좀 맛있네. 아우 맛있어. 아우. 이제 좀 맛있는 한 잔이 나왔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콜라 나오는데도 맛이 없으면 걔는 술이 아니죠. 술이라고 부르지도 못해 이거는. 요것도 마침 제로 콜라인데 요 안에 라임향 들어있는 게 아주 또 상큼해서 좋더라고요. 또 사실 뭐 럼 더하기 콜라, 그래서 럼콕이라고 부른다 그죠? 근데 거기에 또 라임을 얹으면 쿠바리브레라는 칵테일이 되어버린다 그죠? 그렇다고 이게 쿠바리브레냐? 그건 또 아니고. 그러면 럼콕이냐? 그것도 아님. 일단 얘가 <laughs> 럼이 아니잖아요. 얘는 일단 가당한 샤인머스켓 음료를 발효시켜서 증류한 다음에 leached in heavy charred oak stick 이라는 이름의 술을 넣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는 사람이 마셔본 기준으로 설명을 하자면, 일단 럼콕에서, 그러니까 뭐 바카디쯤으로 만든 럼콕을 칩시다. 거기서 단맛 좀 빼고 태운 나무향은 더 많이 얹고 나무향이 좀 거칠어졌고 그걸 또 밟았고 전투하러 밟기 전에 이틀 내내 비가 왔었고, 약간 음식으로 비유하면은 그게 미역국, 미역국에 보통 국간장으로 간을 하잖아요. 색깔 연한 그 국간장. 근데 이건 단 한 방울의 간장은 넣지 않고 그냥 소금으로만 간을 맞춘 미역국 같은 느낌? 근데 거기에 미역도 되게 조금밖에 없어. 뭔가 좀 슴슴한 어딘가 허전한 미역국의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봐봐요. 초록 매실이랑 샤인머스켓 과일 안 썼죠? 물론 뭐 이 안에 매실이랑 청포도랑 들어있지만 내가 넣은 건 아니니까. 아하, 이거 이거 맞아 이거? 뭐 닭 한 마리 통째로 솥에 넣어놓고서 한참 오래 구워서 감칠맛 뽑아낸 육수를 쓰는 것도 좋지만 뭐 쉽게 하는 방법도 있다, 그죠? 여기에 효모 바로 때려 넣는다고 해서 바로 즉시 알코올 도수 빡 오를 정도가 아니라서 설탕을 때려 넣었죠. 이 안에 만들어진 알코올의 총량에서 이당류의 설탕이 차지하는 부분이 잔뜩. 아, 이거 맞나? 이거 설탕으로 만든 술이랑 마찬가지인데? 소고기랑 사골에서 맛있는 맛을 응축시켜서 뽑아낸 육수에 담긴 냉면 너무 맛있지. 잘 알죠 그거. 근데 또 더 빠르고 편한 치트키도 있긴 한다, 그죠? 알코올을 압축하는 과정인 증류를 거치고 거기다가 오크통 숙성한다는 효과를 내려고 이거를 흉내낸 편법에 뭐 치트키 같은 그런 반칙에 참나무 조각 요거 태워서 집어넣기까지 해버리고, 이거 사실 너무 쉽게 쉽게 가는 그 딸깍이기는 해요 사실. 참나무를 결대로 썰어서 길게 늘어뜨린 스타브를 하나하나 줄이면서 만들어낸 오크통, 거기 채워놓고 알코올이 나무에 스며들었다가 증발되면서 다시 빈 공간이 생기고 다시 그 빈 공간으로 알코올이 스며들었다가 날아가고 등의 정성과 시간이 필요한 건데, 근데 일단 딸깍은 딸깍인데 양이 많아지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잖아요. 이제 다음에 할 거는 일단 사과. 그 외에 실제 과일을 넣지 않은 거에는 과일 사진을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. 사과 백 퍼센트 들어가 있는 주스 일 점 오 리터짜리를 총 열네 개 때려 넣었고요. 오, 남이 이미 가당 때려 넣은 사과 과육도 같이 넣어주면, 여기까지 보면서 아, 애플 사이다 그거 만드는구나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지금. 근데 이걸 이만큼이나 잔뜩 만든 이유는 또 증류까지 할 분량이 필요해서요. 그렇게 육십 도까지 끌어올린 거를 섞어서 새로 산 오크통에다가 맛을 입히는 시즈닝을 하려고 이런 주정 강화 사이, 아, 스포하지 말까요? 아, 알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
I just wanna put down my armor, no more drama.
밟아 부셔뜨린 그게 없어서 차라리 조금 더 낫다라는 표현입니다.
Baby, I can see your lies.
지금 뭐 이만큼 줄어들긴 했는데 이것도 되게 힘겹게 마신 게, 아, 이게 지금 무슨 맛이냐면 되게 그, 음, 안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맛입니다. 간이 지금 일하는 게 너무 아깝달까?
Wanna put down my armor, no more drama. I just wanna put down my armor, no more drama.